임대차보호법이란? 임대차보호법은 세입자의 권리를 보호하고 안정적인 거주를 보장하기 위한 법입니다. 주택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반드시 알아야 할 핵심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임대차보호법의 핵심 내용. 1. 계약 갱신 요구권 22년 보장. 세입자는 계약 만료 6개월 전 2개월 전까지 임대인에게 계약 갱신을 요청할 수 있으며 임대인은 정당한 사유 없이 이를 거절할 수 없습니다. 최대 2년 연장 가능, 총 4년 거주 가능. 예외적으로 계약 갱신이 거부될 수 있는 경우, 임대인이 실거주를 목적으로 하는 경우, 임차인이 임대료를 연체한 경우 3회 이상, 불법 사용 등 중대한 계약 위반이 있는 경우. 2. 전월세 상한제 5% 제한. 계약 갱신 시 임대료 인상폭은 5% 이내로 제한됩니다. 단, 지방자치단체에서 따로 정한 비율이 있다면 해당 기준을 따름. 전월세 상한제 적용 대상. 갱신 계약 시 적용. 신규 계약은 적용되지 않음, 즉 집주인이 새로운 세입자와 계약할 때는 제한 없음. 3. 묵시적 갱신 자동 연장 가능. 계약 만료 후 세입자가 계속 거주하고 임대인이 별다른 의사표시를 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계약이 연장됩니다. 같은 조건으로 2년 연장 가능. 4. 보증금 보호 대항력과 우선변제권. 세입자는 보증금을 안전하게 보호받기 위해 대항력과 우선변제권을 갖출 수 있습니다. 대항력. 전입신고 실거주하면 대항력 발생. 대항력이 있으면 새로운 집주인이 생겨도 기존 계약 유지 가능. 우선변제권. 확정일자를 받으면 경매 공매 시 보증금을 먼저 돌려받을 수 있음. 전세월세 계약 시 필수 체크. 전입신고 및 확정일자 받기. 등기부등본 열람하여 근저당 설정 여부 확인. 임대차보호법 개정안 변화 최신 업데이트 확인 필요. 임대차보호법은 사회적 변화에 따라 개정될 수 있으므로 항상 최신 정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